아버님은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요?
나는 충북 진천 이월에 사는 김창균.
묘목축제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묘목축제는 한 십오 년 전에도 왔다 가고 작년에 대림농원에서 백오십만 원 냈다 대추나무하고 바꿔갔어요.
묘목축제에 와서 보시면서 좋았던 일이 있으세요?
좋았던 건 뭐 다리 운동하고 소화 잘 되고 좋죠.
오늘 말고 이전에는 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월이요? 와본 적은 없는데 놀러 와야죠. 뭐 먹고 돌아다닐 데가 없으니까 이런 데라도 와야지 뭐. <laughs>
슬하의 자녀분들은?
일남 이녀 하나 열세 박사 있고 또 하나는 서울 가서 있는데 손녀다리 공부를 너무 잘해서 골치가 아파요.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남은 인생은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지요?
남은 인생이요? 왔다 갔다 생, 그냥 그럭저럭 사는 거지 뭐.
자식들한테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잘 먹고 잘 살아라.